인천시가 27년 만에 행정체제 개편을 추진합니다. 현재의 2군 8구 체제에서 2군 9구 체제로 개편한다는 계획인데요. 중구와 동구는 제물포구와 영종구로 변경하고 서구는 서구와 검단구로 분구를 추진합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인천시 행정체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현행 2군 8구 행정체제를 2군 9구 체제로 변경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중구와 동구는 행정구역 조정을 통해 제물포구와 영종구로 변경합니다. 동구와 중구 내륙 지역을 하나의 자치구인 제물포구로 합치고 영종지역은 영종구로 분리한다는 구상입니다. 서구는 검단 지역을 분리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57만 인구인 서구에서 19만 검단을 분리해 가칭 검단구를 설치한다는 구상입니다. 남동구는 추가 검토 대상으로 분류했습니다. 3기 신도시 예정으로 인구가 대폭 증가할 걸로 예상되지만 신중히 접근한다는 입장입니다.
검단을 중심으로 한 신도시가 형성이 되고 있고 대단히 광활한 면적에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어떤 행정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갈 겁니다. 그래서 아라뱃길을 경계로 해서 대략적으로 기존의 서구와 검단구가 분구가 되겠습니다.
현재 인천의 행정체제는 지난 1995년 확정됐습니다. 지난 27년 동안 사회적 여건이 변한 만큼 시민 불편도 가중됐습니다. 인천의 인구는 296만 명으로 증가했고 민원 건수도 연간 110만 건에 달하는 상황. 이 같은 이유로 인천시는 행정체제 개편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개편 목표는 2026년입니다. 시는 우선 주민 공감대를 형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전문 연구 용역을 통해 개편안의 세부 사항을 마련하고 법률 제정을 통한 개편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